자, 골반은 전방경사가 있고 후방경사가 있거든요. 이렇게 뒤로 굴러간 모습이 후방경사, 그리고 앞으로 굴러간 모습이 전방경사예요. 안녕하세요. 물김치TV 김선생입니다. 사무직이나 학생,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상당한 불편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너무 구부정하게 앉아있으면 목이나 어깨가 아프고, 그렇다고 척추를 꼿꼿하게 세우려고 하면 허리가 아프거나 1분 아니 30초 정도도 버티지 못하고 자세가 무너지게 될 거예요. 근데 허리를 꼿꼿하게 세웠을 때 허리가 아프거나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잘 모르시더라고요. 우리 몸에서 근육은 파워를 내는 근육과 버티는 능력을 만드는 근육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척추 기립근은 파워를 내는 근육이거든요. 반대로 우리가 의자에 앉아서 바른 자세로 오랫동안 유지하려면 코어 근육이 필요해요. 코어 근육은 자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근육이거든요. 결론적으로 코어 근육은 약한데 내가 억지로 자세를 잡으려고 노력을 하면 척추 기립근이 과활성화가 되고, 이 척추 기립근은 오랫동안 버티지 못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고 자세가 금방 무너질 수밖에 없는 원인이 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기립근 운동을 한다고 해서 의자에 오래 앉아 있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코어 근육을 활성화시켜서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겠죠. 근데 우리가 지금 당장 코어 근육을 운동시킨다고 해서 갑자기 코어 근육의 능력이 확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의자에 오래 앉아 있으셔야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억지로 힘을 주지 않아도 바른 자세를 잡을 수 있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앉아 있어야 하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이 진짜 도움이 많이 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우선 바르게 앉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골반은 전방경사가 있고 후방경사가 있거든요. 이렇게 뒤로 굴러간 모습이 후방경사, 그리고 앞으로 굴러간 모습이 전방경사예요. 근데 오래 앉아 있으려면 너무 전방경사도 힘들고 너무 후방경사도 힘들거든요. 그래서 중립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중립을 유지하려면 일단 후방경사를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골반을 아주 살짝만 굴려서 키가 살짝 커지는 느낌만 가져가시면 돼요. 이때 등이 만약에 구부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골반만 굴렸다면 그 상태에서 상체만 아주 살짝 세워주시면 돼요. 결국에는 목이랑 등, 허리가 너무 과하게 힘을 주지 않고 여기 골반의 앞쪽만 살짝 이제 압박되는 느낌? 약간 힘을 잡고 있는 느낌? 그 정도만 신경을 써주시면 돼요. 너무 허리를 세우려고 과하게 힘을 주지 않고 세우는 방법입니다. 하다가 힘들면 다시 풀었다가 다시 골반 앞쪽 굴려서 살짝 세우고, 또 힘들거나 아니면 자세가 풀린다 하면 다시 골반 앞쪽에 신경을 써서 자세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공부할 때 책상에 앉아서 책을 봐야 할 때 앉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책을 바라보고 있어야 된다고 하면은 대부분은 머리만 숙여서 책을 바라보게 될 겁니다. 그러면 목이 점점 뻐근해지고 어깨가 결리고 무겁고 아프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머리만 숙이지 않고 머리는 정면 바라보고 아까 전에 골반 굴렸었던 그 느낌에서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움직임 하나 없이 그대로 고관절을 살짝 접을 거예요. 이 동작을 이제 힙힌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자세에서 팔은 최대한 책상에 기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책을 더 확실하게 봐야 된다고 하면은 몸을 조금 더 기울여야 되겠죠. 결국에는 머리만 숙이지 않고 몸 전체를 이용해서 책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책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손을 책상에다 대는 이유는 책상에 대지 않고 몸만 기울이게 되면 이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책상을 기대고 팔로 책상을 기대서 체중을 조금 더 분산시켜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자세를 취하면서 공부를 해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고, 이렇게 하더라도 어쨌든 체중이 앞쪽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몸에 부담은 느낄 거예요. 그랬을 때는 잠깐 다시 풀어서 휴식을 취했다가 다시 골반 잡아놓고 그대로 앞쪽으로 몸이 숙여질 수 있도록 이렇게 자세를 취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고, 목이 계속 숙여지는 동작이 나타난다면 독서대 같은 걸 이용을 하셔도 좋습니다. 독서대를 이용을 해서 시선이 조금 더 아래로 가지 않도록 좀 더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데 또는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